자, 이번 문제 역시 삼각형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 되므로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AC가 된다고 했을 때 각 B가 직각이므로 우리는 변 BC의 제곱 더하기 변 AB의 제곱이 변 AC의 제곱이 되는 이 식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이 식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먼저 BC의 제곱을 보게 되면 원래 루트가 있던 식인데 제곱이므로 루트가 사라지게 되고 A 빼기 2의 제곱이 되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플러스 AB의 제곱은 역시 루트가 사라지고 2 빼기 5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고요. AC의 제곱은 역시 루트가 사라지고 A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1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 식을 정리만 하면 되겠죠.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가 되고 플러스 9 플러스 9 25는 a제곱 마이너스 10a 더하기 25가 되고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25, 25, 4, 4, a제곱, a제곱 지워지고 a가 넘어와서 6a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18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a는 마이너스 3이라는 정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.